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Happy New Year입니다. 제가 영상을 만들어 놓은 게 있었는데 그래도 새해다 보니까 새로운 영상으로 업로드해서 이천이십삼 년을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바로 업로드를 하려고 합니다. 이거는 평소에 가지고 싶었었는데 hermes pop-up book이거든요. 친구한테 선물을 받았습니다. 너무 예뻐요. 어떻게 이렇게 취향 저격인 이게 가지고는 싶지만 또 돈 주고 사긴 조금 아까운 그거잖아요. 선물은 받고 싶지만. 열어볼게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냥 오브제로도 좋은 팝업 책입니다. hermes 팝업이라고 써있고요. 열면 오! 첫 번째는 zebra입니다. 멋있는데? 그 다음에는 이쁘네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를 와! 잘 만들었다. 스카프 디자인 같죠? 이쁘네. 그 다음에 이것입니다. 이것도 예쁘다, 이 디자인. 이거는 요 밑으로 당기는 것 같아요. 응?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내리면 하트가 이렇게 보여요. 이 디자인 예쁘네요.
와, 예쁘다. 그 다음에 이것입니다. 딱 진짜 에르메스 스카프 같네요. 이거를 이게 굉장히 꽉 돼 있어서 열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오! 이렇게 두 가지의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삼 년 저희 모두 좋은 일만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